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로 예배하게 하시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하루를 살아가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겸손한 마음을 주시고 매 순간마다 최선을 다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라는 기도 제목으로 1000번째 헌금으로 나온 손길 있습니다. 이 기도 제목 가운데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70장입니다. 찬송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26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20장 26절에서 34절, 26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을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합니다. 해가 바뀌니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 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아람 사람에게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7일이라. 일곱째 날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10만 명을 죽이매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2만 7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들은즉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 왕에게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이다 하고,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니라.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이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아멘. 아멘. 오늘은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람 왕 벤하닷이 이스라엘을 두 번째 공격하고 전쟁을 벌이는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전쟁은 이미 이스라엘의 승리가 예정된 전쟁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승리가 예정되었다라는 이 말은 이스라엘이 전쟁을 잘한다, 이스라엘의 국력이 강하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외적으로 보기에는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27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수적으로 보면 지금 게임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기기 힘든 전쟁이다. 이스라엘이 이기기 힘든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승리가 예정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28절을 보시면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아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 싸움은 이미 승리한 싸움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인간적으로 강하다, 인간적으로 강하다, 약하다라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면 그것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첫 번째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면 된다. 하나님께서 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하시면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인간적인 생각을 놓지 못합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결정하려고 하고 항상 세상을 바라보면서 불안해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손 놓고 구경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되 하나님의 뜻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하나님께서 하시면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세상과 내 생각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항상 판단의 기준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결국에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갈 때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과 다르다는 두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과 다른 길을 걷는다는 것은 뭐냐면 신앙의 결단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길이라고 한다면 남들과 내가 다르더라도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것, 그렇게 새로운 길로 갈 줄 알아야 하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결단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살 길이고 그것이 믿음의 길이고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아람 군대는 땅에 가득할 정도로 많았지만 이스라엘의 군대는 두 무리의 적은 염소떼같이 아주 작아 보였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군사의 수가 중요하고 병거의 수가 중요하고 마병과 같은 전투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는 그것으로 기준을 판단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싸움의 승패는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보면 이스라엘과 아람의 군대가 대치하다가 일곱째 날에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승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싸움을 누가 주신 것입니까? 본인들이 잘해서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아람을 물리치게 하시고 힘껏 싸워서 완전한 승리를 거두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승리를 거두라고 말씀하시는데 아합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32절을 보시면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를 합니다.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자 아람왕 벤하닷이 지금 와서 살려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합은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가 아직도 살아있냐? 그는 내 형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살려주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지금 아합은 어떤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고 벤하닷을 살려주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34절을 통해서 그것을 알 수 있는데 그는 하나님의 말씀은 생각하지 않고 경제력과 군사력을 비교하면서 야, 이제 내가 주도권을 잡았다. 내가 주도권을 잡았으니까 아람과 조약을 맺고 경제적으로 협력하면 내가 인간적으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생각을 가지고 조약을 맺고 벤하닷을 살려준 겁니다. 여러분, 지금 아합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사람의 욕심을 따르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승리를 주셨는지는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회는 이때다. 내가 인간적으로 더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기회는 이때다 하면서 그런 궁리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승리와 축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승리의 근원은 언제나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을 눈으로 보면서도 욕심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다 망가뜨리는 것이 바로 아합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매일매일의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을 때 우리가 그 승리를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그 말씀은, 승리는 생각하지 않고 또 세상적인 것에 넘어져서 내 생각대로 살다가 받은 은혜를 다 까먹어버리기 일수인 것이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그러므로 모든 일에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인가? 이것이 나의 뜻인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가? 아니면 세상이 좋다고 해서 따라가는 것인가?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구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을 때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승리를 주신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그 이후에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이후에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하나님께 물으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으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까? 질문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기도와 예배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어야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타협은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싸움에 있어서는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선택하고 단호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놀라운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오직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을 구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 안식년 가운데 은혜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이 나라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직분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새가족들을 위해서 잘 정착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가지고 나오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여 세 번 하고 우리 뜨겁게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말씀해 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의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말씀을 구분할 수 있는 지혜를 내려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붙들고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 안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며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안식년 가운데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영육간에 강건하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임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이 나라가 거룩한 나라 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직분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에 많은 새가족들 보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새가족들 가운데 은혜 내려주시옵시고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나온 우리 성도들 각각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기도 제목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